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개인 파산을 하려고 하는데 혹은 개인회생을 하려고 하는데 배우자의 재산이 문제가 되잖아요. 특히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법원에서 배우자 재산의 이분의 일을 반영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배우자 명의 부동산이 배우자의 부모님으로부터 상속받거나 증여받은 것이라면 그런 경우에도 반영해야 되는 걸까요? 일단 개인회생의 경우에는 서울, 수원, 부산 전문회생법원이 있는 경우에는 배우자 재산을 원칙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개인회생 들어가려고 빼놓, 빼돌리지 않는 이상. 그런데 개인 파산의 경우에는 전국 모든 법원이 배우자 재산 이분의 일을 봅니다. 그런데 배우자 부동산이 있는 경우, 이 부동산이 배우자 명의이긴 한데 배우자의 부모님이 사망하시면서 상속받은 거예요. 요 배우자 재산의 이분의 일을 반영하라고 하는 이유가, 명의는 배우자지만 그 재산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채무자 너도 이분의 일을 기여를 하지 않았느냐 해서 이분의 일을 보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배우자의 부모님이 사망함으로써 상속받은 거라면 채무자가 재산 형성에 기여한 게 있나요? 없죠. 부모님 사망하라고 기도한 것도 아닐 테고 돈 기여도 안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우자 명의의 재산이 배우자 부모님 혹은 뭐 다른 분이 사망함으로 인해서 상속받거나 증여받은 것으로서 채무자가 기여한 게 없다고 한다면 원칙적으로는 요 이분의 일을 반영 안 해도 됩니다. 그런데 상속이나 증여를 받은 지 세월이 꽤 흘렀다. 뭐 오 년, 십 년이 흘렀다. 그러면 반영하라고 합니다. 시간이 오래 지났기 때문에 그 재산을 유지하는데 채무자 너도 기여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물론 칼같이 이분의 일 이러진 않습니다. 개인 파산의 경우 파산 간재인이랑 딜을 잘 해야 되고, 아직까지 배우자 재산을 보는 지방 법원 같은 경우 회생위원을 설득을 잘 해야 됩니다. 딜을 잘 해야 돼요. 물론 일단은 십 원도 반영 안 되도록 노력해야죠. 근데 이제 거기서 배우자의 부모님이 사망한 지 혹은 증여한 지 엄청 오래됐는데 이 정도면 이분의 일 반영해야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중간에서 법무사가 뭐가, 뭐 하겠습니까? 열심히 설득해야. 그러면 조금만 돈 내고 개인 파산 또 통과될 수 있고 개인 회생 또 예, 칼같이 이분의 일 반영 안 하고 조금만 반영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반드시 이런 재산이 있다고 한다면, 채무자분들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물어요. 배우자 재산 얼마나 있으세요? 아, 배우자 명의로 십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그런데 그 아파트는요, 제 배우자의 부모님이 사망함으로 인해서 상속받은 거예요. 저는 일절 관여한 게 없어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럼 제가 그 배우자의 부모님이 사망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그러면 한 십오 년, 이십 년 됐어요. <laughs> <laughs> 그거는 부부 생활을 하면서 그 재산을 유지하는데 기여를 했기 때문에 예, 영향을 미칩니다라고 얘기를 해드립니다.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느냐, 요거는 설득하기 나름이죠. 그리고 어떤 파산관재인이냐, 어떤 회생위원이냐, 그 성향도 많이 좌우를 하고요. 아무리 중간에서 법무사가 사정을 하고 설득을 해도 도저히 인정 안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예, 그러면 정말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최대한 하는 만큼은 해봐야죠. 그래서 배우자 재산이 같이 집을 산 것도 아니고 같이 집을 사서 명의만 배우자로 했다. 이거는 당연히 이분의 일 반영해야죠. 근데 그게 아니고 남편 부모님이 사망함으로써 혹은 남편 부모님이 증여함으로써 배우자 명의 재산인 건데 내가 왜 이분의 일을 반영해야 되느냐, 뭐 얘기를 하시는 세무자분들이 있으신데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예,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